지금 제가 클래스 백일 강의 찍느라 여태까지 여러분들이 저한테 팸에 보내주셨던 거 컨텐츠 밀린 거 하나하나 찍어 나가야 되는데, 첫 번째 시간으로 저희 그 원형 그래프 그리기 어렵다고 하셨던 우리 미정양, 네, 제가 원형 그래프 한 번에 마스터할 수 있는 원형 그래프 그리기 속성 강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도넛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너비 좀 줄여주시고요. 도형 서식 보면은 여기 구 점 삼구, 구 점 삼구 보이시죠? 이 도형의 크기 구 점 삼구입니다. 그래서 여기 잘린 도넛이 있어요. 잘린 도넛 만들어주고 이것도 똑같이 구 점 삼구, 구 점 삼구 해줍니다. 도형 서식 가서요. 요거는 선 없애주고 대충 회색으로 채워주고, 요거는 정렬로 이렇게 딱 맞춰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너비 살짝 줄여주시고 원하는 퍼센테이지만큼 이렇게 체크를 해줍니다. 그 다음에 원을 또 하나 만들어줘요. 원 하나 만들어주시고 선 없애고 그리고 크기 줄여주시고 딱 이렇게 맞춰줍니다. 그리고 요 끝에다가도 맞춰줘요. 자, 맞춰줬으면 요렇게 원, 잘린 도넛, 원 이렇게 세 개 선택하셔서 도형 서식 통합, 도형 병합에서 통합해주시고 그라데이션을 채워줍니다. 그라데이션은 음, 저는 약간 요 색에다가 어, 좀 옅은 보라? 이렇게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원을 하나 또 만들어줘요. 원을 하나 만들어주시고 선 없애고 흰색으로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놔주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요 도넛 있죠? 도넛을 그라데이션을 채워주는데 도형 서식에서 부드러운 가장자리를 해줍니다. 그리고 요 너비를 좀 키워줘요. 그러면 계속 키워주면 키워줄수록 이제 이 그라데이션이 살살 보이죠? 그라데이션이 이렇게 좀 진해질 때까지 이렇게 너비를 좀 키워주시고 그 다음에 뒤로 보내기 해서 K 눌러서 맨 뒤로 보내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오 분도 안 돼서 원형 그래프 쉽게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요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원형 그래프 쓰시면 요런 식으로 원형 그래프를 활용할 수 있겠죠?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. 화이팅!